자, 오늘은 또 어떤 삽질을 해볼까? 가봅시다. 자, 룰루랄라 룰루랄라. 심장 바로 뛰고요. 나한테 오겠, 아, 나한테 안 오네. 룰루랄라 룰루랄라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여기 중간에 거 돌리도록 할게요. 두인님 다음에 시참 하스터 해보려고요. 아, 그래요? 어, 알겠습니다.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그래서 업하자마자 히스터 스킨 샀어요. 아, 그래요? 주인님 배고파요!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먹기 애매하겠죠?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된다고? 그럼 자요 빨리. <laughs> 빨리 자. 지금 여섯 시간도 못 자. 아, 여섯 시간은 자는구나. 음, 그래요. 어, 지금 먹긴 좀 그렇죠. 그냥 참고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고 일어나면은 속, 속 더부룩할 수도 있어. 어, 나, 나, 이거, 나, 나, 야, 야. 선지자분이 아까 저기 계셨는데, 어? 아씨, 이거 못 살려네. 어서 문을 열어요. 제가 구하러 갈게요. 라고 쳐주고, 아, 이거, 씨, 아, 이거 바로 의자 있는데, 아. 카우보이 하나 또 있네요. 오오오오. 오. 오케이. 저를, 나를 보다가, 휙, 안 맞, 안, 안 맞고요. 아, 맞았습니다! 아, 컨트롤이 안 됐어요. 도망갑시다. 여러분, 이곳은 안전하지 않습니다. 뭐야? 나 따라오네? 아저씨, 나 치료 좀 해줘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잘하는 리퍼네. 잘한, 잘하, 잘, 잘하, 잘하나? 일단 아직까지는 잘하는 거 모르겠고요. 저기 있고 하나 환류됐고 여기 있는 거 같이 돌리도록 할게요. 근데 남자니까 다른 거 돌립시다. 얘는 여자랑 같이 돌려야. 어? 또 맞았다고? 여자랑 어? 또 맞았다고? 가자 가자 가자. 여자랑 같이 돌려야 빠르게 해독기가 돌아가기 때문에 쟤랑 안 돌려야지. 어딨냐 근데? 여기 어딘가 있었던 것 같은데. 어? 카우보이야 안녕? 심장 겁내 뛰고.
좋았어. 좋았어. 나를 못 봤을 거야. 나를 못 봤을 거야. 저를 못 봤겠죠? 후! 얼른 가세요. <laughs> 가만있어. 치료해줄게요. 유후! <laughs> 보셨습니까? 아, 여기 또 카우보이의 맛 아닙니까? 요 맛 아닙니까? 카우보이한테 이거 뺏기면은 짜증이 나거든. 자, 이번에 저 카우보이를 구해봅시다. 어, 어딨어, 어딨어? 어딨어? 저기, 저기. 저 카우보이를 구해봅시다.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. 그쵸? 어, 여기, 여기. <laughs> 오! 맞았습니다. 유후! <laughs> 아, 아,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. 빈정상했다, 빈정상했다, 빈정상했다. 빈정상했다. 아, 빈정상했어요. 아. 야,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어, 그렇지. 숨어. 야, 야, 그 돌아, 돌아, 돌아. 아, 안 맞았다. 오케이. 나, 나, 나도 한번 구해줘, 그래. 야, 그걸 돌리고 있으면 안 된다고. 걸린다고. 아, 야, 너 맞겠다, 야. 오, 나이스. 아홉 시 인격. 예, 거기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야, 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! 지금이야! 그렇지! <laughs> 야, 나 내려줘, 내려줘, 내려줘. 내려줘, 내려줘, 내려줘. 내려줘, 내려줘. 아, 쟤한테 붙었고요. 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야, 이게 뭔가요? <laughs> 야, 너, 야, 너도 치료해줄게. 있어봐. 아이고, 시원하십니까? 아, 여기가 많이 뭉치셨네. 어이, 아이차. 아유, 이쪽도 많이, 아우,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나봐요. 아유, 아유, 여기도 한번. 아유, 다 됐습니다. 오십만 원이에요. 어디 가세요? 야, 이씨, 돈 내고 가라, 이 나쁜 놈아! 예, 어디가? 오, 끝. 자, 그러면 네가 해. 난 춤춰일래. 룰루랄라, 룰루랄라. 이하! 룰루랄라, 룰루랄라. 이하! 안 하네? <laughs> 어딜 가려고? 아하.
자, 룰루랄라 룰루랄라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오케이. 좋았어. 좋았어. 관전 한번. 이분들 뭐 하시나? 야, 얘는 계속 여기 안에 여기 있네. 이거 뭐 어차피 끝났는데 왜, 왜 안 나가는 건지 모르겠네요. 이분 반대쪽까지 오셨고, 이분 개구 앞에서 기다리고, 이분 뛰고 있고. 어, 뭐 이거는 질 수가 없죠. 어, 끝내도록 합시다. 이렇게 관전 여기까지. 이렇게.